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제10회 대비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길잡이 문제풀이 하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풀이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바라는 것은 기본서 학습이 좀 탄탄히 되셨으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서 학습에서 우리가 탄탄히 이루어야 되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조직화된 학습입니다. 그 조직화된 학습이라는 것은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그 한 과목에 대해서 기본 산맥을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과목 전체의 구성이지요. 그 다음에 어때요? 산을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챕터라고 할 수 있을까요? 1장, 2장 뭐. 그 다음에 각 챕터 안에 중요한 내용들을 볼 수 있는 나무를 볼 수 있어야 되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렇게 숲과 나무를 볼 수 있는 힘, 그 다음에는 나무와 나무를 비교하는 것, 숲과 숲을 비교하는 것, 이런 조직화된 학습이 참 중요합니다. 전체와 부분을 볼 수 있고 비교할 수 있는 이런 학습이 이제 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반복을 하는 겁니다. 반복을 통해서 반드시 암기해야 되는 개념들은 암기하시고, 이해가 되어야 되는 어떤 맥락이 중요한 공부는 어때요? 옆 사람에게 설명을 할 수 있을 만큼 내 언어로 그렇게 이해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공부들을 이제 하시는 게 두 가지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풀이 하시기 전에 꼭 한번 자신에게 물어봤으면 하는 건 내가 조직화된 학습이, 기본서 학습이 잘 되어 있는가. 그 다음에 또 하나 반복을 통해서 충분히 그것들에 대해서 내 것화 하였는가, 이런 질문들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이제 문제풀이를 한다라는 것은 입체적인 우리의 학습의 활용 능력을 이제 배가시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2교시 과목에 실천기술론이나 실천론, 또 지역사회복지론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실천기술론은 예시나 그 다음에 사례를 활용한 문제가 점차 늘고 있고 앞으로도 되게 늘어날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2교시 과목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문제의 예시의 지문이 되게 긴 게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긴 지문의 문제를 여러분들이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풀어내기 위해서는 어때요? 문제풀이를 많이 해보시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제풀이를 하시는 건 참 중요하고요. 문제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간당 주어진 시간 안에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도 키우시고, 그 다음에 내가 기본서 학습이 어때요? 문제 안에서 입체적으로 활용되고 있는가 자신에게 이제 확인을 해보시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길잡이 문제풀이를 통해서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 아, 이거 봤는데 봤는데 아는 내용인데 하는데도 오지선다형에서 변별력이 안 생겼다면 여러분들에게 반복이 부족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어때요? 초조해하지 마시고 빨리 다시 기본서로 가셔서 아, 이 부분의 학습이 내가 명확하지 않았구나. 그러다 보니까 봤는데 봤는데는 생각이 나는데 오지선다형에서 변별력에서는 문제가 생기는구나. 이런 것들을 깨달으시면서 문제풀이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변별력을 확실히 하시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길잡이에서는 여러분하고 저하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학습 과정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다양한 문제 유형, 그러니까 기본서의 학습 내용이 문제로 옷을 입으면 어떻게 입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우리의 능력들을 키워보는 겁니다. 그래서 길잡이 문제풀이 저랑 좀 탄탄하게 하셔갖고요. 이제 나중에 저랑 모의고사 문제 풀 때에는 어때요? 기본서를 다시 한번 피지 않아도 아주 확실한 그 변별력 안에서 문제를 푸는 자신감이 생겼으면 하죠. 예, 그래서 이제 기본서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1장 198쪽이지요. 사회복지사의 전문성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쭉 봐 오셨는데요. 핵심 알기에서 이제 중요한 걸 한 번 더 반복한다면 사회복지 실천의 전문적 기반에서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과학성과 예술성을 분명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과학성과 예술성에서는 각각의 개념도 중요하지만 양자의 관계도 중요하죠. 그래서 양자의 관계는 어때요? 상호 주종의 관계가 아니라 또 상호 어때요? 어떤 게 더 중요하고 어떤 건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상호 보완적이고 상호 아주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다라는 그 양자의 관계를 아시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복지 실천 기술의 개념을 명확히 아셔야 되는 건데요. 실천 기술의 개념에 늘 말씀드리는 핵심은 뭐예요? 특수한 상황이나 문제에서 적절한 기법을 그 무수한 이론이나 모델 안에서 뭐죠? 그 케이스에 맞는 기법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 초이스하고 그 사례에 적용을 해서 A 상태의 클라이언트가 A-로 변화하고 삶의 질이 변화하도록 도와주는 거지요. 그래서 선택하고 적용하고 변화시키는 능력, 이 부분들에 대한 실천기술 개념 중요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실천기술 개념에서 실천기술이라 하더라도 이것은 지식에 근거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때요? 끊임없이 개발될 수 있고 학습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 또 실천기술에서 중요한 것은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 있는 게 아니라 특정 상황에 맞는 것들을 하나의 획일화된 걸 적용하는 게 아니라 초이스해서 선택해서 적용한다. 이런 개념들 중요하고요. 또 앞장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개념들이 이제 그린우드가 제시한 전문직의 속성 해갖고 전문직의 속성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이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내용들을 이제 함께 살펴보시는 것들이 참 중요합니다. 자, 그런 내용들 한번 우리가 요약 정리해 봤고요. 201쪽 문제 1번 보시겠습니다. 기본서 보시면 크게 두 가지로 나와 있죠. 매 챕터별로 실력 쌓기에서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을 조금 우리가 다뤄봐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거보다는 좀 더 난이도가 높은 문제들을 몇 문제 더 풀어보는 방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력을 쌓고 그 다음에는 좀 난이도 있는 문제로 실력을 키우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걸 조금 알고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문제 1번 보시겠습니다. 1번 사회복지 실천 기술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여러분 언제나 옳지 않은 것은 에서는요. 잘 아시겠지만요. 옳은 것은을 다시 한번 꼭 정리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우리가 배운 기본서의 용어로 옳은 것의 개념을 설명할 수도 있지만 출제자에 따라서는 기본서와 같은 내용이지만 그 사람의 다른 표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에 익숙해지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실천 기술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을 구분하면 되겠네요. 자, 1번 특수한 상황이나 문제에 적절한 기법이나 방법들을 선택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이나 능력이다. 예, 맞습니다. 스킬은 말 그대로 어때요? Case by case에 맞도록 이론이나 어때요? 모델을 선택해서 적용해서 변화시키는 능력이지요. 잘했고요. 2번 사회복지사의 가치와 지식에 근거하며 이 두 가지를 조화시켜 행동으로 옮기는 실천적인 구성 요소이다. 예, 사회복지 실천의 3대 축 기억해 보세요. 뭐뭐가 있었습니까? 지식, 기술, 가치지요. 그러니까 어때요? 가치와 지식에 근거해서 이것을 잘 조화시켜서 행동으로 옮기는 것. 그걸 우리가 뭐라 그런다고요? 기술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사회복지사는 지식만 있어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지식 없는 기술은 안 되겠고 그 다음에 어때요? 가슴만 뜨겁고 그날그날 열정만으로만 일하기도 안 된다는 거죠. 이 세 가지가 어때요? 열정과 그 다음에 두뇌, 그 다음에 어때요? 그것을 손발을 움직여서 적용해낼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 중요하다. 맞았죠? 조화. 자, 3번. 대인관계기술, 면접기술, 집단지도기술, 의사소통기술, 평가 및 종결기술 등이 해당된다. 예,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기술에 대해서 배울 때 어때요? 미시적인 또 중범위적인 거시적인 한 뭐 이런 거 하면서 어때요? 여러 가지 기술들이 필요하다 하면서 지금 3번에 있는 이런 기술들에 대한 얘기들을 했지요. 자, 그 다음에 4번. 보편적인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 특정한 이론에만 근거해야 한다. X이죠. 예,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4번이에요. 자, 왜 이게 틀렸습니까?
Case by case를 기억하시면 되겠죠. 보편적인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특정한 이론에 근거한다는 건 위험한 거죠. 난 프로이드로 박사를 땄으니까 모든 클라이언트의 문제는 프로이드식으로 보고 그 접근만 해야 돼. 위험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케이스에 맞는 이론과 모델을 선택해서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특정한 이론에만 국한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어때요? 클라이언트의 성장을 돕기보다는 오히려 성장을 돕지 못할 수도 있고 아주 잘못되게 도울 수도 있어요.